안녕하십니까, 어부박가입니다. 야, 오늘은 뭐 씨, 안개가 엄청나게 끼었네요. 지금 시간이 몇 시야? 열 시 육 분인데, 야, 안개가 걷히질 않네요. 아직은 물도, 물도 많아요. 아유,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다. 음. 얼라리야? <laughs> 참개네. 죽었나 보다. 어, 떠밀려서 죽었네. 예, 죽은, 죽은 참게네요. 야, 얘도 벌어졌네. 벌어졌어. 이 보시면 여기 뚜껑하고 뚜껑하고 요 사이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있냐면, 죽었지? 응, 죽. 어. 살아있는 거야. 요즘 이렇게 노랗게 <clears throat> 장들이 찬 거예요. 이게 이게 지금이 잘 보시면 푸켓 때는 요, 이 뚜껑하고 요 배하고 사이가 이렇게 쪼그라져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이렇게 딱 넓어지고, 그 다음에 수컷도 마찬가지, 암컷도 마찬가지인데 이 안에가 이렇게 노랗게 장이 찹니다. <clears throat> 까볼까? 이거 죽었으니까. 그래서 이거를 어, 어, 어떻게 잡고 가야 되냐? 야, 장 잘 찼네 이거. 이거는 이제 저희들 뭐 다들 뭐 알 찼다고 뭐 어쨌다고 그러는데, 요거는 알이 찬 게 아니라 장이 찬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면, 아, 이거 어떻게 까봐야겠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물어. 잠시만요. 음. 예, 어. 자, 자, 이제 보시면, 자, 이게 청장이에요. 청장. 뚜껑에 있는 게. 제가 그 청장 쳤다 그랬잖아. 아까 이, 이게 이렇게 게딱지가 이, 이 사이가 벌어져 있으면 이 안에 이렇게 저희가 얘기하는 먹장, 청장이라고 하는 게 차는 거예요. 이야, 좋네. 네, 이거는 이제 뭐 다른 참게 먹이가 되겠죠. 네, 어쨌든 요게 참게입니다. 참게. 그래서 지금은 먹장도 다 차고, 먹장도 굉장히 많네. 예, 장들이 다 찬 것 같아.
예, 요거는 다른 다른 데 먹이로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잠시만요. 누가 오셔가지고 잠깐 끊겠습니다.
들어온, 물이 들어온 겁니까?
예, 이제 들어왔다가 좀, 예, 예, 좀 거기까지 여, 여기 있다가 물이 이제 물이 빠지고 있는 거예요.
예. 나가는 거예요, 지금? 야,
아, 아, 오늘 저기 방생하러 그 손님이 오셔가지고, 예, 제가 우선은 끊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. 우선은 방생하시는 분이 오셨어요. 한 달에 네 번 오십니다. 이야. 그래서 얼, 얼굴이 안 나오시는 조건 하에 제가 찍기로 했어요. 이야, 이야, 오나라, 이야, 물이, 아이고, 잘 계셨어요?
예, 덕분에, 아이고, 덕분에.
<laughs> 이거 좀, 좀 수습 좀 되셨어요?
예? 예, 예.
수습 되셨어요?
그래서 다리가 뭐, 아주, 계속 가고.
아, 그냥, 그냥, 그냥 타실 수 있나요? 미, 미끄럽진 않아요.
예, 예. 할까요?
예. 예. 오늘, 아, 이, 저기 참게가 물어, 물어 죽인 거예요.
어, 고기가 죽어 있는 것 같아요. 예?
참게가 물어 죽인 거예요.
야, 고기 많네.
자, 우선은 방생을 하실 거니까.
고기가 많아.
잠, 잠시만요. 하하하. 잉어로,
예, 예.
잉어로 시작을 합니다. 아, 아이, 왜 이렇게 또 많이 주세요?
먼저 드려야지. 예, 예.
왜 이렇게 많이 주세요?
아이, 먼저 드려야지.
<laughs> 참.
많이 주시. 아이고, 좀, 좀,
아이고. 여, 여기서 뜨셔도 되는데.
말고 건강하게 잘 살아야 돼.
잠시만요.
예, 제가 임의대로 할 수가 없으니까 제가 좀 사야지.
<laughs> 그래서 잉어를 많이 가지고 나왔어.
이게 이, 이겁니까 붕어입니까?
<laughs> 잉어요.
아,
잉어가 어쨌든 제일 오래 사니까.
아,
잠시만요. 그래서 사니까 이제 맞췄어. <laughs> 이번에는, 이번에는 거의 맞춰놨어. 예.
잉어인지 붕어인지 저는 모르겠어.
<laughs>
아,
잠시만요. 제가 좀 빼드릴게요. 음, 아, 이번들은 거의 다 빠졌네.
상처가 많이 났네, 지금. 아이고.
이게
아이고.
이제 이제 저 시기라서 그래요.
예?
가을이라서 자기네들끼리 부침들이 좀 많아서.
아이고, 상처가 나가지고, 아이고.
예. 그래도 저 자연 치유됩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예.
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살아야 돼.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살아야 돼.
<laughs> 저, 잠시만요. 조금 조금만 끊을게요. 야, 요거 요거는 참게가 죽인 거예요.
예?
참게가 요 죽은 물고기들은 참게가 죽였어요.
예.
물고기들을.
아, 그렇습니까?
예. 지금 지금 참, 참게도 아직 몇 마리가 좀 있어가지고.
야, 지금 공기 큰데 좀 먹구나.
아, 저거는 이제 저 물고기는 강준치라 그래가지고 유해 어종이에요.
네.
육식성 어종이라 그래갖고 그 저기 뭐지?
아,
다른 물고기들을 계속 잡아먹는.
아,
그래서 저거는 유해 어종으로 저 되어 있는데 큰 거는 저희 어부들도 잡아서 버려요.
아.
무조건 죽여요. 큰 거는. 근데 이제 작은 것들은 저희들 뭐 그냥 그 살려놓는데 큰 것들은 무조건 죽입니다. 저희들은. 여기 여기 별로 없네. 저 저 저 저 저. 어우, 여기 없다.
사장님, 메기 그런 거는, 메기도 많이 나옵니까?
지금은 아직 안 나와요.
아, 그렇습니까?
예.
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살아야 돼. 말고, 나 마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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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저거를 많이 하셔가지고 이, 이거를 엄청나게 많이 하셔가지고
예, 예.
사장님 오신다 그래갖고 여기 저거 해놨었어. 잉어 골라놓고 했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가, 제가 앞으로 방생 많이 할 거예요, 앞으로.
예.
예.
<laughs>
감사합니다.
예.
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살아야 돼. 영광, 영광,
아, 예.
영광, 영광, 간생.
아, 예. 감사합니다. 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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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쨌든 조금 안개는 걷혔는데 이제 이제 조금 이따 다시 그 물고기 털러 나갈 거예요. 오늘 또 누가 또 잡고기 좀 달라 그래갖고. 예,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